그 공부를 잘 하셨는가 봐요. 학창 시절에 <laughs> 그래도.
아니에요. 네.
그러면 그 청년 때 대학교 1학년 때 섬겼던 교회가
저는 대학교 1학년 때 전주에 있는 전주중앙교회에 네, 네,
중앙교회 기장책, 네, 기장책 중앙교회. 그 학창 시절에 그 이렇게 또 그 대학생 선교회에서 섬겼던 일, 또 교회를 섬겼던 일, 그런 좀 추억 좀 말씀해 주세요.
네.
예.
어, 일단은 제가 학업을 하면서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그 학업에 대한 그 조금 장애라고 하면 할 수 있는데 좀 그런 고민이 많았습니다.
예. 예.
그러니까 복음 역사와 학업 사이에 갈등이 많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 좀 그 기도 가운데 극복을 많이 해주셨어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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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예,
네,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학업을 하는데도 하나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시지 것 같아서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아, 예. 그 <clears throat> 형제 중에 장남이세요?
네, 맞습니다.
딱 그게 좀 보이는 것 같아서.
<laughs> 네.
예. 그 대학생 시절에 이 또 선교단체에서 활동하셨는데 그 추억에 남는 거.
어, 제가 <laughs> 좀 이건 좀 우습다 무슨 이야기인데 제가 이 겉모습이 외국인처럼 보여서 네,
예. 예. 음. 외국인? 안 그런데.
얼굴도 좀 검고
검은 거야. 요즘 뭐 더 막 썬팅 하려고 그러는데 뭐.
네, 그래서 1학년 때 제가 이제 1984년도인데요.
예. 예. 예.
그때 이디오피아라는 나라에 기근이 굉장히 심해서 그 이디오피아 구제를 위한 쌀 모금 운동 이런 걸 교회별로 하고 있었어요.
예. 예. 예.
근데 제가 이제 그 선교단체에 있으면서 그 쌀자루를 메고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면서 이디오피아 난민을 위해서 좀 헌금을 하니 쌀 좀 주십시오라고 돌아다녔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도 제가 얼굴이 많이 검해서 옆에 같이 활동했던 친구들이 제대로 자기 나라를 위해서 좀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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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 어. 아, 예. 예. <laughs>
열심히 더 해야 된다라는 네, 그런 말을 해줬습니다.
예. 어, 우리가 이제 교회 출석하고 신앙하고는 또 다르잖아요.
네,
이제 교수님이, 아, 내가 진짜 이렇게 주님을, 이렇게 살아계심을 그런 뭐 신앙적 체험이 혹 있었나요?
네, 제가 이제 대학교 2학년 때에 이 선교단체에 수련회가 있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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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학년 때, 예,
겨울 수련회.
예, 예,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제가 1년 동안은 그냥 선배들의 이끌림에 의해서 성경 공부도 하고 이렇게 따라다녔지만 2학년 때 말씀을 듣는 도중에 수련회에서 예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고 내 가운데 역사하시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가 막 저절로 나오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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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때 네, 수련회 때 그래서 회개를 많이 했고 그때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예수님이 저의 구주십니다라고 구주로 영접을 했습니다.
수련회 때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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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요즘 사실은 이제 복음 전하기가 참 쉽지 않은 지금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데 어떠세요?
네, 맞습니다. 예.
이렇게 후배들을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어떤 동기라든지 방법, 뭐 그런 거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예,
그 학생들이다 보니까 이제 관심사가
예, 네,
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는데 그 베이스에는 학점을 잘 맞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.
네, 예, 예,
그래서 이제 학생들 상담하러 오는 학생들마다 제가 조언을 해주는데 학창 시절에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
예, 예, 예,
인생의 가치관을 확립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.
예, 예, 예,
예, 그 가운데 그 가치관을 확립하는 데는 이 제가 접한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대학 생활을 했고 복음을 영접을 했고 그런 확실한 가치관이 없으면 대학 4년 동안의 생활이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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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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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무것도 남지 않을 수 있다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빨리 가치관을 확립하는 게 좋겠다는 그런 조언을 해주면서 그와 동시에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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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치관, 예, 가치관 확립이 중요하다.